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방학을 해서 그냥 뭐 집으로 간 그런 걸 찍으려고 합니다. 목소리 작아서 죄송합니다.
로드킬 당할 것 같은데. 얘들아, 이거 봐봐. 아, 뭐냐? 아, 진짜.
죄송합니다. 제가 갑자기 이렇게 뛴 이유는요, 그냥 뛰었어요. <laughs> 뛰고 싶어가지고. 아, 힘들어. 저기 학생들이 줄줄이 가네요. 우선 가릴게요. 힘들어요. 뛰어왔더니만. 네. 좀 확대해서. 아니야, 확대하지 말고. 아, 힘들어. 너무 힘들어요. 처음에 그리고 작은 목소리 너무 죄송해요. 응? 잠시만요. 지금 다연이를 만났거든. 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잠깐 좀 시끄럽습니다. 몰라. 이러면서 도망갔어.
안녕하세요, 박수입니다.
야, 있잖아, 나 지금 그 영상 찍고 있다.
아씨, 왜 찍어?
방학한
올릴 거 아니지?
기념으로 찍을 거야.
올릴 건 아니지?
아니, 올릴 건데? 너 목소리 나왔긴 나왔는데 내가 뒤처리할 수도 있고.
처리해.
아, 처리 사실 나 못해. <laughs> 똑같았다, 우리.
야, 싫어!
<laughs> 나 저 가방만 보고 알았어. 여러분.
야, 나 인스랑 빵면 엄청 많다?
그래? 부럽네? 안녕하세요. 안녕 해줘, 안녕.
싫어요.
왜? <laughs> 너 그럼 너 목소리 다 들리게 한다.
나 인스랑 똥매야.
그냥 목소리 변조만 한다.
너, 아, 그래, 그렇게 해봐. 나 차단할 거야, 너.
차단하면은 내가 내 채널이 삭제될 줄 아니?
아니. 아, 그러니까 너가 나 유튜브 구독 못할. 구독, 댓글.
그래? 나 그냥 영상만 보면 되지.
삐 처리가.
여러분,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
우리 엄마는 안 나오게 해줘야지. 알았지?
아, 에휴. 여러분, 제가 지금 다연이 집으로 가고 있거든요. 다연이 집 동 앞에 있으면은 이제 끝낼게요. 와, 근데 너무 이쁘다.
우리 엄마는 어릴 때부터 사진 찍는 거 싫어했어.
어! 건너야지.
나 주변을 더 가지고 왔다.
그래? 여기 아파트 어딘지 아실 것 같지만 아신다면은 그냥 댓글에 적지 마시고요. 댓글에 적지 마시고,
자기 속으로만 알고 계세요.
네, 그냥 자기 속으로만 <laughs> 알고 계세요. 이거 다연이가 말했어요. 거의 다연이 집동 앞에 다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인사할 차례네요.
안녕.
아니야, 아직 동 앞에 안 왔어. 여러분, 안녕.